시청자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은 독일 점령군들로부터 프랑스 파리가 수복되면서 드골과 함께 콜라보들, 즉 독일 부역자, 반역자들에 대한 처형을 극도로 잔인하게 집행한 레지스탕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레지스탕스가 드골이 이끄는 자유 프랑스 조직과 함께 독일에 점령당했던 프랑스의 수복과 거기에 시초가 된 드골의 파리 입성에 매우 큰 공을 세운 저항 세력이었던 것은 확실하지만 문제는 그들의 정체성이 공산당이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파리 수복에 이어 프랑스 전체가 독일로부터 완전 수복되면서 적폐 청산과 반역자들에 대한 처벌 방식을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잔인하고 섬뜩한 행위로 진행했으므로 드골의 법치주의적 집행과는 달라도 너무 달랐고 그랬기 때문에 드골은 겉으로 표현할 수 없는 어려움과 고충을 치르게 됩니다. 그러나 국가를 적국의 손에서 구해내는 데 확실한 역할을 했던 레지스탕스에 대해 일종의 지분에 대한 분배처럼 일련의 상황에 대한 그들의 움직임과 직접적인 행동에 대해 인정하고 또 그들의 의견과 그것에 대한 집행을 인정 또는 묵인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당시 프랑스의 현실이었죠. 그들에게 일정 부분 분배가 이루어진 것 중 하나가 레지스탕스들이 진행하는 적폐청산과 부역 등으로 반역 행위를 한 자들에 대한 처벌 및 정리 작업의 집행이었는데 레지스탕스들이 콜라보들에게 보복하는 방식으로 프랑스의 과거사 청산이 시작됐고 재판도 거치지 않고 9천여 명을 총살 또는 교수형으로 약식 처형해버립니다. 이때 상당수의 사람들이 숲속에서 마구잡이로 처형되는 경우도 많았는데 이것은 그들이 프랑스어에 깔리기 시작한 무식할 정도로 잔인하고도 섬뜩한 행위의 시작에 불과한 것이었고 그들의 소위 적폐인사들과 독일 콜라보들에 대한 보복 행위는 갈수록 거칠고 잔인해졌죠. 프랑스는 국민 대다수가 전통적인 민주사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비록 프랑스 국익을 위해 충실한 조직 운영을 했던 레지스탕스라 해도 좌파인 그들을 장기적으로 정치 무대에 판을 깔아준다는 것은 쉽지 않았고 당시 프랑스의 상황으로 볼 때 너무 긴 시간을 가지고 고민할 만큼 한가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드골은 우파 민족주의자들과 좌파 레지스탕스 인사들을 같이 끌어안으며 좌우가 함께 개혁 작업을 진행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좌파의 의지를 분명히 하는 레지스탕스와 함께 숙청 작업을 진행하면서 그들에게 허용할 수 있는 범위와 방식을 결정하지 못한 상태로 진행된 숙청 작업은 상당 부분 드골의 생각과 엇나가는 부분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것은 당연했죠. 레지스탕스들은 명확한 적폐 청산이라는 사고방식보다는 거의 개인적 보복에 가까운 방식으로 수많은 부역자들을 경중에 관계없이 그때그때의 상황과 개인적 감정에 따라 무참히 처형해버리는 행위를 공식적인 지침에 구애받지 않고 집행해 나갔고 당시 처형된 부역자들과 콜라보들의 숫자는 공식적으로는 10,000명 정도였으나 실제로는 몇 배나 많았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드골이 정상적인 재판을 통해 사형 언도를 내린 숫자가 6,700명 정도였고 이들 중 집행된 수는 1,500명에 불과했다는 것과 비교한다면 레지스탕스에 의해 처형된 숫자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만약 한국이 독립한 후 이승만이 정권을 잡았을 때 일본을 위해 앞잡이 노릇을 했던 매국노와 일본을 위한 논설이나 사설 등을 기재하며 특히 독립을 위해 헌신을 다하여 투쟁하던 독립운동가들을 어렵게 만들던 적폐언론으로서 매국 행위로 이득을 챙기며 안위를 보장받았던 언론사, 그 사주들을 드골처럼 잔인할 정도로 숙청하고 처형해버렸다면 과연 한국의 현실이 지금과 어떻게 달랐을까 생각하게 되네요. 그러나 이승만 정권은 일본 앞잡이 노릇을 하며 한국인에게 왜구들보다 더 악랄하고 잔인했던 적폐이자 매국노였던 자들을 처벌하고 숙청하는 개혁 작업을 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과 손을 잡고 등용했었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승만 정권은 외형적으로는 한국 독립을 위해 싸운 투사로 포장되어 있었지만 실제로는 매국노로 불리던 인간들보다 더욱 매국노적인 행위를 한 것이죠. 이런 일련의 상황들은 한국 근대화의 열망을 시초부터 뿌리째 혼탁해지도록 하였고 망국 행위에 잘 숙련된 인간들을 등용시켜 건국 초기 국가의 모든 조직을 매국노와 그 집안의 손아귀 속으로 들어가도록 함으로써 그 여파는 현실적으로 현재까지 짙게 깔리게 된 것입니다. 프랑스의 맑고 사심 없는 지도자였던 드골의 흔들림 없고 확고한 적폐청산 작업의 집행으로 처형당한 반민족 행위자 수가 공식적으로 발표된 것만 11,200명에 달했고 비공식 집회로는 즉결 처분이나 약식 재판을 통해 처형된 사람이 무려 12만 명에 달한다는 설도 있죠. 레지스탕스들의 행위는 끔찍할 정도로 잔인했고 분노 표출과 같은 과격한 행위를 보이기도 했는데 실예로 독일 장교의 정부였던 프랑스 여성들을 끌고 나 머리를 빡빡 깎이고 드러낸 가슴에는 나치를 상징하는 갈고리 십자가를 그려넣은 후 나는 독일군과 잤습니다라는 플래카드를 목에 걸고 파리 시내에서 조리돌림을 시켰으며 부역 당사자인 남편을 살해하고 부인을 잔인한 집단 강간을 한 후 11살 된 어린 아들과 함께 살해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한 결박당한 부역자가 자신의 딸이 10여 차례나 윤간당하는 것을 지켜보아야만 했고 아이는 내팽개쳐진 채 부역자인 엄마가 강간당하는 경우까지 있었는데 당시 부역자와 적폐 인사들을 처리하던 레지스탕스의 더욱 공포스러웠던 행위는 부역자들을 처단하기 직전에 잔인한 방법에 고문을 가했던 것이죠. 그 예로 부역 혐의자의 양쪽 눈을 흉기로 찌르기도 했으며 생식기가 잘리고 불타는 침대 위에 눕혀지는 고문을 가하기도 했었으며 독일에 협조했던 한 카톨릭 신부는 자신의 무덤을 스스로 파야 했고 거기에 더하여 생식기에 총격을 가한 뒤 생매장시킨 경우도 있었습니다. 부역 여성들의 경우 부역의 종류가 그렇게 크지 않았음에도 가슴이 도려내지는 고문을 당하기도 했고 만약 부역의 종류와 정도가 조금만 심했다고 판단될 경우 맨발로 깨진 유리 위를 걷게 했으며 여성 부역자는 나체로 만들어 동물과 같이 교미하듯 강간을 당했어야 했죠. 이러한 행위는 드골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그렇다고 달리 제지할 방법도 없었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분노가 크게 달해있던 프랑스의 일반 시민들이 레지스탕스의 행위에 대하여 오히려 적극적인 지지를 보냈고 함께 참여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당시 프랑스의 부역자들이 실제로 레지스탕스들에 의해 얼마나 많이 처형되었는지는 마치 중국의 문화혁명 때 홍위병들에 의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처형되었는지 모르는 것과 같이 누구도 정확한 숫자를 알지 못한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편안하고 즐거운 생활하세요. 우리나라 좋은 나라, 대한민국 만세. 감사해요 언니 오빠들.